예수님은 갈릴리산 위에서 무리들에게 놀라운 선언을 하셨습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라는 말씀은 세상이 추구하는 부와 권력과는 정반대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보여줍니다. 팔복은 세상의 기준을 완전히 뒤집으며 진정한 행복은 겸손과 의로움에서 온다는 것을 선포합니다. 이 선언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도전이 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단순히 물질적 빈곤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영적 빈곤을 인정하고 오직 그분만 의지하는 태도를 말합니다. 세상은 독립성과 자족을 강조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할 때 진정한 자유를 얻는다고 가르치십니다. 이것이 영적 성장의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는 마음은 자연스럽게 자비로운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와 자비를 베푸는 자를 복이 있는 자로 선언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과정으로 타인의 아픔을 보며 그리스도인의 실천적 사랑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의로움과 자비는 하나님 나라 시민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의를 위해 박해받는 자 역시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고통 자체를 찬양하라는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위해서는 이들에게 하늘의 상급이 준비되어 있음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역사 속 수많은 신앙인들은 이 말씀을 의지하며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산상수훈의 팔복은 단순한 윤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 시민의 정체성 선언이자 새 창조의 삶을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불러 세상의 가치관에서 해방시키고 영원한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게 하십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선택은 명확합니다. 세상이 정의하는 성공을 추구할 것인가, 아니면 예수님이 선언하신 참된 복을 선택할 것인가.